오늘 살펴볼 노트북은 엠에스아이에서 나온 데스크탑급 gaming 성능을 가진 지피 칠십육 gaming 노트북인데요. 백오십 와트급 티지피를 가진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는 타 제품들 대비 정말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MSI 지피 칠십육 십이 유지에스 gaming 노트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MSI 특유의 gaming 노트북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블랙 컬러의 metal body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무난한 편이며 힌지 부분은 기존의 MSI 제품들에서 지적받았던 부분을 개선하여 골드 타입으로 새롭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무게는 약 이 점 구 킬로그램으로 휴대성보다는 성능 중심의 제품이다 보니 들고 다니기보다는 가끔 이동하거나 siege mode용으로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포트 구성은 측면 포트 외에도 후면에 포트를 몰아놓은 디자인인데요. 우선 후면 포트는 미니 DP 포트, 알제이사십오 이더넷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전원 포트가 있고 왼쪽 측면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을 지원하는 A타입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와 화면 출력을 지원하는 C타입 포트, 이어폰 잭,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을 지원하는 A타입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주요 포트들은 후면으로 몰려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노트북 용도상 주로 siege mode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제품이다 보니 이런 설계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책상 위에서 노트북을 사용할 때 선을 깔끔하게 감추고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한 구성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칠 점 삼 인치 십육 대 구 비율의 큐에이치디 이백사십 헤르츠 패널을 탑재했는데요. 대화면, 고해상도, 고주사율의 패널로 gaming 경험을 더욱 높여주는 디스플레이입니다. 밝기도 최대 오백 니트까지 올라가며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색 영역을 가지고 있어서 gaming 노트북뿐만 아니라 준 전문가급의 아주 수준급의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full size tenkey 배열의 키보드를 탑재했는데 스틸 시리즈의 펄키 알지비 백라이트 키보드를 탑재하였습니다. 키감도 gaming 노트북으로는 충분히 좋은 키감이었고 화려하고 다양한 알지비 세팅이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전반적으로 외관 구성, 스펙, 디자인 모두 흠잡을 곳이 없었고 이제 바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MSI 지피 칠십육 시리즈는 고사양 스펙을 갖추고 있는데요. 우선 씨피유는 인텔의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일이칠백 에이치 프로세서를 탑재하였습니다. 그래픽은 엔비디아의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를 탑재하였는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바로 티지피인데요. 티지피가 무려 백오십 와트급으로 아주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자세한 성능은 뒤에서 테스트해보겠습니다.
램의 경우 디디알 포 규격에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십육 기가바이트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디디알 파이브가 아닌 것은 아쉽긴 하지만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에 교체가 가능한 타입이라 그나마 나은 편입니다. 이제 곧바로 성능 테스트에 들어가 볼 텐데요. 우선 씨피유의 경우 시네벤치 릴리즈 십삼 기준으로 멀티코어 만 이천 점대, 싱글코어는 천팔백 점대에 가까운 점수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십이 세대 게이밍 프로세서인 만큼 부족함 없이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픽 벤치마크의 경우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우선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삼만 점대, 파스 울트라는 칠천사백 점대가 나왔습니다. 타임스파이는 만 천 점대, 타스 익스트림은 오천팔백 점대가 나왔는데요. 확실히 백오십 와트급 티지피를 가진 그래픽을 탑재한 덕분에 같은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라도 전혀 다른 점수를 보여주는 편이었습니다. 이전에 사용해본 백십 와트급 삼공칠공 티아이와 성능을 비교해보면 더 높은 점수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게임 벤치마크입니다. 우선 지티에이 파이브 풀에이치디 중간 옵션 기준으로 벤치마크를 구동해봤는데 평균 프레임이 백팔십 프레임 이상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실제 인게임과 프레임이 비슷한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의 경우 풀에이치디 중간 옵션 기준으로는 평균 백칠십팔 프레임, 풀에이치디 가장 높은 옵션은 백육십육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풀에이치디 보통 옵션 기준 백사십사 프레임, 최고 옵션은 구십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게임 벤치마크는 대략 참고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본격적인 실제 게이밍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저사양 게임인 리그 오브 레전드의 경우 풀에이치디 최고 옵션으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평균 프레임은 이백사십 프레임대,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육십 프레임대가 나왔습니다. 해상도를 최대로 올려서 플레이해도 디스플레이 스펙을 모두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입니다. 풀에이치디 중간 옵션 기준으로 평균 이백오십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오십 프레임이 나왔고 풀에이치디 가장 높은 옵션은 평균 이백사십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는 백사십 프레임대가 나왔습니다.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역시 약간의 옵션만 만져주면 큐에이치디 이백사십 헤르츠로 즐기기에도 전혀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는 오버워치 투입니다. 오버워치 투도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보통 옵션과 최고 옵션 두 가지로 구동을 해봤는데요. 전작에 비해서 사양이 조금 올라갔음에도 최적화가 괜찮고 지피칠십육의 깡성능이 괜찮아서 그런지 엄청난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풀에이치디 보통 옵션 기준으로는 평균 프레임이 무려 삼백사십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이백이십칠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사양을 풀에이치디 최고 옵션으로 올리면 평균 백구십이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는 백사십육 프레임대로 정말 엄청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해상도를 큐에이치디로 올려도 충분히 이백사십 헤르츠의 스펙을 모두 써서 오버워치 투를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고 차고 넘치는 성능이었네요. 배틀그라운드도 풀에이치디 국민 옵션 기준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배그의 경우 사양을 조금 더 타는 게임이라서 그런지 풀에이치디 국민 옵션 기준 평균 이백 프레임 초반대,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구십 프레임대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십이 세대 아이 세븐 백오십 와트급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라서 데스크탑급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의 경우 FHD 보통 옵션 기준으로는 평균 백육십 프레임대, 하위 일 퍼센트는 오십 프레임대가 나왔고 FHD 가장 높음은 평균 백 프레임대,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사십 프레임대가 나왔습니다. 포르자가 옵션 설정에 따라서 프레임 차이가 큰 편이라서 다른 게임에 비해서는 프레임이 조금 아쉬운 편이었네요. 전반적으로 성능이 정말 대단했는데 아이 세븐 일이칠백 에이치로 기본을 깔아주고 거기에 백오십 와트급 티지피를 가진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를 탑재한 덕분에 말 그대로 게이밍 데스크탑 정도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크고 무거운 노트북이지만 그만큼 성능이 거진 데스크탑에 가까운 성능이라서 그런 크기와 무게는 충분히 납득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사양 프로세서를 탑재하여서 발열 제어가 어떨지 궁금했는데요. 실제로 게임 구동 중에 열화상 카메라로 노트북 외부 발열을 측정해봤습니다. 아주 높은 성능을 내는 칩셋인 만큼 발열이 그만큼 많을 수밖에 없는데 쿨러부스트 파이브 기술로 온도를 아주 잘 잡은 듯 보입니다. 게임을 할 때 손이 주로 닿는 키보드 부근도 삼십 도 정도로 유지해줘서 전혀 불쾌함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만 팬 소음이 모드에 따라서 조금 거슬릴 수 있는데 키보드 hotkey를 통해서 팬을 최대 속도로 돌리게 되면 바로 앞에서 측정 시 약 오십오 데시벨 정도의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사운드가 중요한 고사양 게임을 한다면 헤드폰이나 이어폰 등을 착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테스트도 간단하게 진행해봤는데 FHD 유튜브 스트리밍 테스트 기준으로 약 두 시간 정도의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사이즈 대비 다소 작은 육십오 와트씨 배터리와 고해상도, 고주사율, 높은 밝기의 디스플레이, 고사양 칩셋으로 배터리 성능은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MSI GP 칠십육 십이 유지에스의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danawa 최저가 기준 약 이백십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가격이 다소 높아 보이지만 게이밍 데스크탑 성능을 가진 제품인 만큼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가격이라 생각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데스크탑을 사용할 수 없는데 고사양 피씨가 필요하다면 이만한 노트북이 없으니 나름 메리트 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MSI GP 칠십육 십이 유지에스 게이밍 노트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긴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번 다른 리뷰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